안녕하세요. 행복한 줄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은 교대역에 위치한 코오롱 하늘채 뉴센트원에 출장 왔어요. 오늘은 줄눈 시공 과정에 대해 찍어보았습니다. 그럼 작업 보러 가실까요? 먼저 타일 사이를 깎는 작업을 합니다. 작업과 동시에 일어나는 분진들을 흡입기로 빨아들입니다. 백시멘트 가루는 최대한 안 마시는 게 좋아요. 작업을 끝낸 뒤 남은 분진들을 청소해줍니다. 저희 업체는 다음 과정으로 넘어갈 때마다 뒷정리를 깔끔하게 한답니다. 또한 청소를 할 때는 내 집을 청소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를 끝낸 이후 줄눈을 넣을 공간을 깎아줍니다. 보기에는 쉬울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파일이 깨질 수 있어 어려운 작업입니다. 이러한 일을 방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전문가에게 맡겨주셔야지만 깔끔하고 신속하게 만족하는 결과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줄눈 넣을 곳을 만들었으면 이제 약품 배합을 할 차례예요. 이제 약품과 경화제 등을 섞은 뒤 백색 부분이 들어갈 부분에 짜내어 주세요. 저희는 제일 좋은 독일제 약품을 쓰고 있어요. 약품의 배합이 잘 맞도록 저울을 사용해서 정확히 해주는 게 저희의 노하우입니다. 이제 약품을 넣어줄 곳에 일정한 양을 짜내어 주세요. 약품을 짜내어준 후 평평하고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주세요. 이 작업은 일정한 힘 조절과 마무리하는 기술을 요구하는 작업이에요. 빠르게 굳기 때문에 신속한 작업이 필요해요. 열심히 줄눈 작업해줍니다. 평탄 작업 이후에 원하시는 색상의 줄눈을 화장실과 현관 입구 등등에 투입해주세요. 작업하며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넘치지 않도록 잘 조절해주세요. 셀프로 줄눈 시공을 하게 된다면 미숙하여 오히려 미간을 해칠 우려가 있고 타일이나 대리석이 깨질 수 있어요. 돈이 조금은 더 들겠지만 저희 줄눈 전문가 행복한 줄눈에게 맡겨주신다면 만족스러운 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줄눈에 맡겨주시면 에이에스를 일 년간 책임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업체를 골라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면 저희 행복한 줄눈에 맡겨보시는 건 어떠세요? 고객님의 요구사항을 최대한 수용하며 고객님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행복한 줄눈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